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결혼 이십오 주년을 맞은 오십 대 주부입니다. 남편은 시댁의 장남으로 책임감이 강하고 저희는 슬하에 아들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저의 시댁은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집안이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복잡한 관계가 얽혀 있었어요. 특히 시어머니는 막내 아들을 편애하는 경향이 있었고 시아버지는 엄격한 가부장적인 성격의 소유자셨습니다. 문제는 시동생이 결혼하면서부터 시작되었어요. 동생 와이프, 그러니까 제 동서는 저와 동갑인데도 시댁에서 제가 형님이라 불리는 상황이 영 마음에 들지 않는 눈치였죠. 시동생은 자신보다 나이가 두 살이나 많은 와이프와 결혼했는데 동서는 처음부터 저를 경계하는 듯한 눈빛으로 바라봤어요. 처음엔 동서도 얌전하게 형님 형님 부르며 예의를 갖추는 듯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미묘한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동서가 형님이라는 호칭은 사용하면서도 그 말투와 태도에는 은근한 무시가 담겨 있었어요. 특히 시어머니 앞에서는 저를 은근히 깎아내리고 제 의견은 묵살하곤 했어요. 시동생이 스스로 경제력을 갖추기 전까지 저희 부부가 시댁의 경제적 지원을 많이 했습니다. 남편의 월급으로 시부모님의 생활비를 보태고 시동생 대학 등록금도 일부 부담했죠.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항상 막내 아들 부부에게 더 마음이 쏠려 있어서인지 동서의 말을 더 들으셨고요. 저는 시댁 분위기를 위해 참고 또 참았습니다. 남편도 동생과의 우애를 위해 가끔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넘어가곤 했어요. 시동생은 자신보다 나이 많은 와이프와 결혼해서인지 아내에게 꼼짝 못하는 편이었어요. 동서는 점점 더 시댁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넓혀갔고 심지어 제가 준비한 명절 음식을 트집 잡는 일까지 있었죠. 제 인내심의 한계는 십 년 전 시어머니의 금반지가 사라지는 사건에서 시작됐습니다. 어머니의 환갑을 위해 모두가 시댁에 모였을 때였어요. 시어머니께서 환갑 잔치에 착용하려던 금반지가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당시 의심을 받은 사람은 없었지만 시어머니는 종종 그 반지를 아쉬워하셨죠. 그날 저녁 동서가 슬쩍 던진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형님, 어머니 방에 마지막으로 들어간 건 형님이셨죠. 아무 의미 없이 던진 말 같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동서는 저에게 누명을 씌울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일은 그렇게 흐지부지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칠 년 전 제 아들이 대학 수능을 치던 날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학교 앞에서 오토바이가 그를 치고 달아났다고 했죠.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충격 때문에 시험을 제대로 치르지 못했고 원하던 서울대 의대에 진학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는 그저 불운이라고만 생각했어요. 아들은 재수 끝에 다른 의대에 들어갔지만 첫 시험 실패의 충격은 오래갔습니다. 더 이상한 건 동서의 아들이 그해 서울대 의대에 합격했다는 거예요. 우리 아들과 경쟁 관계였던 조카였죠. 당시에는 그저 축하해 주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었어요. 시간이 흘러 최근 시아버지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면서 병원비가 많이 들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기꺼이 병원비를 부담했지만 시동생 부부는 경제적 어려움을 이유로 거의 도움을 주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갑자기 동서가 저에게 찾아와 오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부탁했어요. 형님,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다음 달에 꼭 갚을게요. 이유를 물으니 조심스럽게 사업 자금이라고 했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어요. 시동생이 최근 자영업을 시작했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할 정도로 사업이 확장된 것 같지는 않았거든요. 집에 돌아와 남편과 상의했더니 우리도 시아버지 병원비로 빠듯하니 어렵다고 말하라고 하더군요. 게다가 동서 부부가 빌린 돈을 제때 갚지 않았던 전력도 있었어요. 다음 날 동서에게 정중히 거절 의사를 전했습니다. 형님, 그렇게 인색하실 줄은 몰랐어요. 제가 십오 년 동안 시댁에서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 정도도 도와주지 못하세요. 이 말에 저도 속이 상했지만 참았습니다. 동서, 우리도 지금 아버님 병원비 때문에 여유가 없어 정말 미안하지만 다른 방법을 찾아봐. 그러자 동서는 얼굴색이 변하더니 돌아섰어요. 그 등 뒤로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지만 그 정도로 큰일이 벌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이틀 후 시댁 가족 단톡방에 충격적인 메시지가 올라왔어요. 동서가 올린 긴 글이었는데 십 년 전 사라진 시어머니의 금반지를 제가 훔쳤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머니 십 년 전 잃어버리신 금반지, 사실은 형님이 가져가신 거 아닐까요? 그때 형님만 어머니 방에 있었잖아요. 어머니가 얼마나 그 반지를 소중히 여기셨는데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 무렵 형님이 은행에 비슷한 금액을 입금하셨다고 해요.
완전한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 방에 혼자 있은 적도 없었고 그런 입금 내역도 없었어요. 하지만 동서는 마치 증거가 있는 것처럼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를 비롯한 시댁 식구들이 하나둘 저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억울하다고 해명했지만 동서는 계속해서 저를 의심스럽게 만드는 말들을 퍼뜨렸습니다. 혹시 이번에도 돈이 필요해서 아버님 병원비를 빼돌리시는 건 아닐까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시댁 식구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급기야 시어머니까지 제게 서운함을 표현하셨고 남편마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정말 엄마 반지 건드린 거 아니지? 혹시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그런 거라면 나한테 말했어야지. 남편마저 나를 의심하니 정말 억울했습니다. 남편에게 화를 냈어요. 당신마저 나를 의심해. 이십오 년 동안 한 번도 거짓말한 적 없는 내가 왜 갑자기 도둑이 됐는지 말해봐. 증거라도 있어. 남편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지만 이미 가족들의 의심은 깊어진 상태였습니다. 시아버지 병문안도 가기 힘들 정도로 분위기가 안 좋아졌어요. 시동생은 아내 편을 들었고 시어머니는 제게 실망한 눈치였죠. 그런데 상황은 더 악화되었어요. 시어머니 생신을 맞아 가족 모임이 있었는데 동서는 그 자리에서 더 큰 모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모임 시작부터 분위기는 냉랭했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피하는 듯했고 시동생 부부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죠. 남편만 어색한 웃음으로 분위기를 풀어보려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식사가 끝나갈 무렵 동서가 갑자기 일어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형님, 이제 다 털어놓으세요. 금반지뿐만 아니라 시아버지 통장에서 돈도 빼가셨죠. 얼마나 가져가셨는지. 이제 다 말하세요. 시아버지 수술비에 보태겠다며 통장을 맡아두시더니 빠져나간 삼백만 원 어디 쓰셨는지 설명해 주세요. 너무 황당하고 억울해서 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화를 냈습니다. 동서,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내가 언제 그런 짓을 했다고 그렇게 확신하니? 증거라도 있어? 내가 이십오 년 동안 이 집안을 위해 헌신한 게 이런 대접을 받으려고 그런 건 줄 아니? 시부모님과 남편, 시동생까지 모두 모인 자리에서 동서는 더 독한 말을 내뱉었어요. 자꾸 모르는 척 하시네요. 그럼 어머니 생신 선물로 제가 준비한 걸 보여드릴게요. 형님이 고른 액자예요. 동서는 가방에서 액자를 꺼내 시어머니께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제 사진과 함께 위조된 영수증이 있었어요. 마치 제가 금반지를 팔아 돈을 챙긴 증거처럼 조작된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충격에 빠진 가운데 시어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어요.
동서가 말했어요. 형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가족들한테 이런 짓을 하시면 어떡해요? 시댁보다 친정이 더 중요하세요. 그 돈으로 친정 부모님 용돈 드리셨죠? 동서의 말에 시어머니는 충격받은 표정이었고 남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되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그런 짓을 했다고 어떻게 확신해? 이건 명백한 모함이야. 당신들 모두 나를 그렇게 몰아가려는 거야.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억울함과 분노, 배신감이 한꺼번에 몰려왔어요. 그때 시동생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로 급하게 가는 것이 보였어요. 그리고 그의 핸드폰이 테이블 위에 남겨져 있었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뭔가를 느꼈습니다. 모두가 동서의 말에 집중하는 사이 저는 시동생의 핸드폰을 살짝 확인했어요. 잠금 화면에 동서와 나눈 메시지가 보였습니다. 여보, 사실 그 금반지 내가 가져간 거잖아. 형수님 의심하는 척하기 힘들어. 조용해. 당신은 내가 하는 거니까 그냥 모른 척해. 형님이 돈 안 빌려주고 짜증나게 구니깐 그러지. 이번 기회에 확실히 시댁에서 밀어내자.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 순간 시동생이 돌아오려는 것을 보고 핸드폰을 황급히 제자리에 두었습니다. 하지만 동서는 제가 핸드폰을 만진 것을 눈치챈 것 같았어요. 형님, 남의 핸드폰은 왜 보세요? 역시 뭔가 숨기는 게 있으니까 그러시는 거죠. 저 핸드폰 돌려주세요. 동서가 핸드폰을 낚아채려고 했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핸드폰을 집어들고 모두에게 보여주었어요. 내가 왜 너희들한테 이런 모함을 받아야 하는데. 동서가 날 모함하려고 거짓말하고 있다는 증거가 여기 있어. 모두 직접 확인해봐. 모두가 놀란 눈으로 핸드폰 화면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시동생이 핸드폰을 빼앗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제가 스크롤을 올려 이전 대화들까지 보여주었거든요. 거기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여보, 어머니 금반지 그때 내가 가져간 거 형수님이 모르겠지. 십 년이나 지났는데. 이제 와서 의심받고 있다니 미안해. 걱정 마, 우리가 잘만 하면 형님은 시댁에서 완전히 밀려날 거야. 나도 형님 소리하기도 싫었어. 이제 내가 이 집안 큰 며느리 노릇할 거야. 동서는 창백해졌고 시동생은 당황했습니다. 그때 시아버지께서 갑자기 말씀하셨어요. 사실 나는 다 알고 있었다. 둘째가 금반지를 훔친 걸 목격했지만 가족 사이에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아 입을 다물었다. 이제 와서 큰 며느리에게 누명을 씌우다니 말이 되나. 나는 지금까지 참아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구나.
시아버지의 말씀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시어머니는 충격에 쓰러질 것 같았고 시동생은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동서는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그래도 동서는 마지막까지 발버둥쳤습니다. 아버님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잖아요. 형님이 저를 모함하려고 이런 가짜 증거를 만든 거예요. 하지만 이미 모든 것이 드러난 상황이었어요. 뒤이어 저는 시동생의 핸드폰에서 우연히 발견한 또 다른 충격적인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거기엔 동서가 시댁 돈을 몰래 빼돌려 자신의 친정 부모님 생활비로 지원했다는 내용과 이번에 빌리려던 오천만 원도 실은 도박 빚을 갚기 위한 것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시동생이 동서에게 여보 내 탓으로 돌리지 마. 네가 도박으로 오천만 원을 날린 건 내 잘못이 아니야. 왜 형수님한테 그 돈을 빌리려고 해? 안 빌려주면 그냥 포기하자. 안 돼. 이번에 못 갚으면 집까지 빼앗긴다고 휴. 아무리 그래도 형님한테 금반지 누명 씌워서 돈 뺏는 건 너무하잖아. 이 대화를 보며 저는 마지막 퍼즐을 맞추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때 갑자기 떠오른 칠 년 전 아들의 교통사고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리고 칠 년 전 우리 아들 수능날 교통사고. 그것도 너희 짓이었니? 동서와 시동생의 당황한 표정에서 모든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시동생의 핸드폰을 더 뒤져보니 오래된 카카오톡 대화가 나왔습니다. 거기엔 동서가 고용한 오토바이 운전자가 우리 아들을 일부러 치게 한 내용이 있었어요. 더 충격적인 것은 칠 년 전 제 아들의 수능날 교통사고가 우연이 아니라 동서가 계획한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동서의 아들과 제 아들이 같은 대학을 지원했는데 제 아들이 먼저 좋은 학교에 입학하는 걸 질투해서 그런 거였어요. 야, 너 때문에 내 아들이 원하는 대학에 못 간 거였어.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어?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여태 너는 나를 무시하고 괴롭히더니 이제는 내 아들까지 해친 거야. 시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셨고 남편은 분노했습니다. 시동생은 아내를 바라보며 충격에 빠졌고요. 동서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실토했어요. 그래, 내가 그랬어. 형님이라 불러야 하는 게 너무 싫었어. 나도 형님이랑 동갑인데. 왜 난 항상 아래 사람 취급받아야 하는지 억울했다고 그 금반지도 가져갔어. 시댁 돈도 내가 친정에 보냈고 그 사고도 내가 꾸민 거야. 하지만 그건 다 이 가족에서 살아남기 위해서였어. 난 항상 형님 뒤에 있었고 아무도 날 신경 쓰지 않았어.
동서는 울면서 말을 이어갔어요. 내 아들이 좋은 대학에 가길 바랐어. 형님 아들은 워낙 똑똑해서 우리 아들은 항상 비교당했거든. 그날 사고는 단순히 놀라게 하려던 거였는데 생각보다 크게 다쳐서 나도 놀랐어. 그리고 도박은 처음에는 작은 내기로 시작했는데 어느새 빚이 늘어났어. 제발 날 용서해줘, 제발. 동서의 고백에 가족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동안 동서가 얼마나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왔는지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너희 부부는 이 집에서 나가라. 가족을 이렇게 분열시키고 큰 며느리에게 누명을 씌우다니 용서할 수 없다. 금반지는 둘째 치고 우리 손자의 인생을 망칠 뻔했다니 도저히 같은 가족으로 볼 수 없구나. 시동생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말했습니다. 여보, 나는 당신이 이 정도까지일 줄은 몰랐어. 지금은 인정하고 용서를 바랄지 알았어. 내 조카를 다치게 하고 나도 더는 같이 살 수 없을 것 같아. 시동생은 아내를 데리고 자리를 떠났고 시어머니는 저에게 사과했습니다. 미안하구나. 내가 잘못 판단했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아들 사고까지 그렇게 된 줄 몰랐다. 우리 손주가 그렇게 아픈 기억을 갖고 있었다니 얼마나 억울했을까. 이 어미가 미안하다. 남편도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당신 정말 미안해. 내가 당신을 의심해서 십오 년 동안 참아왔는데 이제야 진실이 밝혀졌네. 우리 아들이 그런 일을 겪었다니 내가 아버지로서 아무것도 해주지 못했구나. 시어머니는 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셨어요. 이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야. 진작에 내 말을 믿었어야 했는데 늙음하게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후 시동생 부부는 시댁과 연락을 끊고 멀리 이사를 갔습니다. 시동생은 결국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동서는 도박 빚으로 인해 신용불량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비로소 시댁에서 인정받게 되었고 시부모님도 더 이상 동서의 거짓말에 속지 않게 되었습니다. 특히 시아버지께서는 제게 큰 신뢰를 보여주셨어요. 우리 큰 며느리가 이렇게 오래 참고 지냈다니. 이제부터는 내가 이 집안의 진짜 며느리다. 나도 알면서도 말하지 않은 게 미안하구나. 너무 오래 참았어. 시어머니도 저에게 잃어버린 금반지 대신 새 반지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내가 항상 둘째를 더 예뻐한 것 같아 미안해. 사실 금반지가 없어진 날 나도 둘째 며느리가 의심스러웠는데 말하지 못했어. 이제 새 반지로 다시 시작하자.
아들에게는 그동안의 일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는 충격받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어요. 대학은 원하던 곳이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는 다른 좋은 의대에 진학해 현재는 훌륭한 의사가 되어 많은 환자들을 돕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저에게 말했어요. 엄마, 이제 다 지난 일이에요. 오히려 그 사고 덕분에 더 강해졌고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어요. 숙모가 저를 해치려 했던 것은 용서하기 어렵지만 그 덕분에 지금의 병원에서 소중한 사람들을 만났고 제 진정한 길을 찾았으니까요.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찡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것을 찾아내는 아들이 대견했어요. 사실 저도 이번 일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태 동안 참고 견디며 가족의 화목만을 생각했던 제 자신에게 너무 가혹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제 목소리를 내는 법도 배웠습니다. 동서의 아들은 의대를 졸업했지만 면허 시험에 계속 떨어지고 휴학을 반복해 아직 의사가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그것도 일종의 업보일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그 아이에게 원한을 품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는 부모의 잘못을 물려받을 이유가 없으니까요. 시아버지의 건강은 많이 호전되셨고 시어머니도 훨씬 편안해 보이셨습니다. 이제 제가 시댁의 실질적인 가장 역할을 하게 되었고 모든 중요한 결정에 제 의견을 존중해 주십니다. 남편도 이전보다 더 저를 아끼고 생각해주고 있어요. 지난 설날 시어머니께서 가족 모두 앞에서 저에게 큰절을 하셨어요. 이제야 진짜 한 가족으로 살게 되었구나. 그동안 내가 우리 가족을 지켜왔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 정말 고맙다. 그 순간 십오 년 동안의 모든 서러움이 눈물로 흘러내렸습니다. 시아버지도 드물게 눈시울을 붉히셨어요. 우리 며느리, 이제 내가 이 집안의 어른이야. 여태 내가 참아준 덕분에 우리 가족이 이렇게 온전할 수 있었어. 동서에 대한 소식은 가끔 시동생을 통해 듣게 됩니다. 도박 빚을 갚지 못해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었고 친정 부모님마저 등을 돌렸다고 해요. 시동생은 이혼 후 다른 여성과 재혼하여 새 출발을 했습니다. 가끔 명절에 인사차 방문하곤 하는데 예전과 달리 겸손하고 공손한 모습으로 변했어요. 형수님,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아내가 저를 조종했다고 변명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나약했던 거니까요.
이제는 형수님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긴 세월 모함과 무시는 끝났지만 가족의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깨달은 사건이었습니다. 동서의 이중적인 행동과 거짓말이 결국 그녀 자신을 파멸로 이끌었고 진실은 결국 밝혀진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제가 당당하게 목소리를 냈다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부당함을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을 반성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상처를 주는 사람에게는 단호하게 대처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아들이 의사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엄마, 어떤 일이든 결국 진실은 밝혀지게 되어 있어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거짓말로 만들어진 성공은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죠. 숙모가 그랬던 것처럼요. 그러니 우리는 항상 정직하게 살아야 해요. 우리 아들의 말처럼 거짓과 모함으로 얻은 것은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시간이 필요했지만 진실은 결국 빛을 보았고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이제 저는 당당한 큰 며느리로서 그리고 한 가정의 어른으로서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족 간의 갈등이 있더라도 진실을 향한 믿음을 잃지 마세요. 결국 진실은 밝혀지기 마련입니다. 더 많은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